우리의 일상생활과 아주 가까운 리콜 제도, 크림 카레 파스타를 만들면서 알아봐요. 요리하기 전에 손을 깨끗하게 씻어줄게요. 시중에서 당연하게 판매하는 제품이라도 유해 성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? 저는 핸드 워시를 리콜받은 적이 있답니다. 리콜은 제품에 문제가 있는 경우 회사에서 제품을 모두 수거해서 다른 제품으로 교환이나 환불을 해주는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한 제도예요. 핸드 워시에 녹농균이 검출되어서 리콜 후 새 제품으로 교환했어요. 덕분에 안심하고 요리하기 전에 사용할 수 있어요. 소스에 들어갈 재료를 다듬어 줄게요. 면을 볶을 때 넣을 재료도 다듬어 줄게요. 마늘과 양파를 넣고 중불로 천천히 볶아요. 소금 간도 살짝 해주면 좋아요. 토마토가 카레 소스의 특별 비법이에요. 토마토가 뭉개지기 시작하면 방울토마토는 건져줄게요. 가스버너를 구매할 때도 리콜 대상이 아닌지 잘 알아봐야 해요. 가스가 누설돼서 리콜하는 경우도 있었답니다. 재료가 살짝 잠길 정도로 물을 붓고 십 분간 중불로 끓여줍니다. 그동안 같이 먹을 샐러드도 준비해볼게요. 성분 표기를 제대로 하지 않아 리콜된 드레싱 제품이 있어요. 우유와 같은 알레르기 유발 성분은 라벨에 꼭 표기를 해야 해요. 핸드블렌더로 골고루 갈아줄게요. 바질을 넣고 물을 넣었던 만큼 휘핑크림을 넣어주세요. 이제 카레와 버터를 넣을 거예요. 카레는 간을 보면서 조금씩 추가해주세요. 벌써 맛있네요. 이제 면을 삶아볼게요. 면은 덜 익혀주세요. 나중에 카레 소스에 볶으면서 완전히 익힐 거예요. 마늘, 양파, 베이컨을 넣고 볶아줄게요.
면을 넣고 카레 소스를 자작하게 부어줄게요. 덜어둔 방울토마토를 예쁘게 얹어주고 마무리로 파마산 치즈를 솔솔. 완성! 정말 맛있어요. 여러분도 꼭 이렇게 드셔보세요.
저는 제품을 구매할 때면 꼭 리콜 대상인지 알아보고 구매해요. 소비자 이십사 홈페이지에서 국내 제품뿐만 아니라 해외 제품까지 리콜 정보를 찾아볼 수 있어요. 이미 사용하고 있는 제품도 리콜될 수 있어요. 유해 성분이나 결함이 발견되거나 같은 제품이어도 특정 기간에 생산된 제품에 문제가 있어 리콜될 수도 있어요. 리콜 소식이 많은 소비자에게 다 전달될 수 없기 때문에 안전한 생활을 위해 적극적으로 알아보는 습관이 중요해요. 리콜 정보는 앞서 말한 소비자 이십사 홈페이지 외에도 한국소비자원 위해 감시 시스템 홈페이지에서도 알아볼 수 있어요. 위해 정보 신고 앱을 통해서도 간편하게 알아볼 수 있답니다. 여러분도 자주 이용하셔서 안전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